네, 안녕하세요. 제가 벌써 그 동비TV 채널을 만든 지 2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동안 네이버 쇼핑과 스마트 스토어는 로직적으로도 그리고 시스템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바뀐 내용으로 오늘부터 다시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이때까지 제가 올린 영상 컨텐츠들은 주로 중수분들을 기준으로 올렸었는데 생각보다 기초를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충분히 이해는 가요. 다른 일로도 정신없어 죽겠는데 언제 네이버 공지 하나하나씩 다 확인하고 이해하고 또 바뀔 때마다 또 숙지해야 하고 심지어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습니다. 저도 너무 많아서 기억을 다 못해요. 그래서 헷갈릴 때는 제가 제 강의 돌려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오늘부터 스마트 스토어를 새로 시작하는 초보 셀러분들의 눈높이에서 반드시 알아야 하고 중요한 기초 강의를 연속해서 시리즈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시작한 지는 꽤 됐지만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매출은 높지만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특히 초보분들의 경우 막막하시잖아요. 이건 어떻게 하고 저건 어떻게 하지? 그리고 뭐부터 해야지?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강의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신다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정확한 길이 보이실 거고, 장담컨대 적어도 스마트 스토어에서만큼은 가장 빠르게 중수로 올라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생각보다 양이 꽤나 많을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한 내용들만 다뤄보겠습니다. 온라인 사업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금이기 때문에 늘 그랬듯이 잡소리는 집어치우고 본론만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이동하시면서도 짬내서 볼 수 있도록 주제별로 짧게 끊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원하는 키워드에 내 상품이 노출이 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을 하는데요. 상품을 등록하는 이유는 당연히 팔기 위해서이고 더 나아가서 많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매출을 올리려면 내가 지금 등록하는 이 상품들이 최대한 많이 노출이 되어야 하는데요. 소비자가 특정 상품을 찾기 위해 검색을 하는 여러 키워드들이 있죠. 그 키워드를 잘 공략해야 내 상품을 노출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할 때 입력해야 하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 여러 요소들이 그냥 있는 게 아니겠죠. 각각의 기능들이 있고 그 기능들을 우리는 아주 현명하게, 즉 우리 상품에 최대한 유리하게 잘 입력을 해야 손해를 보지 않고 상위 노출로 갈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안내하는 대로 작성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앞으로 계속 설명드릴 겁니다.
아무튼 다른 여러 기능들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모두 드리겠지만 이 중에서 오늘은 노출에 관여하는 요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가 검색하는 키워드에 반응을 해서 내 상품이 노출이 되는 요소들은 정해져 있어요. 만약 소비자가 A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내 상품이 노출이 되려면 이 여러 가지 입력 구간 중에서도 노출 반영이 되는 입력란에 그 A라는 키워드가 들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노출에 반영이 되는 요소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노출을 원하는 키워드를 잘 넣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스마트 스토어의 상점명, 그리고 위에서부터 말씀드리면 카테고리, 상품명, 속성, 태그입니다. 이 5가지의 소비자가 검색하는 키워드가 들어있어야 비로소 내 상품이 노출이 된다는 말이죠. 모든 구간의 키워드가 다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이 5가지 구간 중에 한 군데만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물론 가점이 다르긴 한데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란에 저희가 키워드 넣어봤자 검색 반영이 안 되고 상세 페이지에 텍스트로 원하는 키워드를 넣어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 나머지 입력 요소들은 각각의 기능들이 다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반드시 외워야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노출에 관여하는 요소 5가지입니다. 특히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page title, meta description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노출이 되시는 줄 알고 원하는 키워드들을 막 때려 넣으시던데 노출에 전혀 반영이 안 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멋있게 영어로 적혀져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 냄새를 풀풀 풍기지만 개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쉽게 내 상품 링크 공유를 했을 때 보여지는 설명 문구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심지어 작성하지 않고 비워두셔도 돼요. 비워두셔도 page title은 상품명으로 자동 입력이 돼서 노출이 되고 meta description은 스토어에 작성한 소개글로 이렇게 알아서 자동으로 입력이 돼서 노출이 됩니다. 그냥 미관상의 기능만 할 뿐 노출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죠. 그럼 오늘은 이렇게 노출에 관여하는 요소를 알아봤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당연히 키워드를 막 넣으면 안 되겠죠. 다음 시간부터는 이 5가지 요소를 어떻게 입력해야 베스트인지 카테고리부터 먼저 시작해서 카테고리 선정 방법 및 매출을 늘리는 꿀팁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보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 유튜브 영상들 중에 이번 달에 매출 얼마 했어요? 라는 영상들 많이 보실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동기부여만큼 중요한 게 또 없거든요. 그런데 동기부여를 받으셨으면 실행을 하셔야 되고 경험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타인으로부터 자극을 받아 빠르게 성공을 해야 하는 분들인데 매출 영상들의 잘못된 늪에 빠지게 되면 몇 달 그리고 몇 년을 그저 타인을 부러워하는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실제로 제 주위에 이런 분들 많으시고 심지어 제 친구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하시죠. 저는 그럼 다음 영상 빠르게 준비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